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라매병원 산부인과 부인종양 전문의 김태훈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의사소통의 주제로 수술 후 빨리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오늘 이제 혼자 나오지 않고 저희 같이 일하고 있는 이제 전공의 선생님이랑 그리고 수술 상담 간호사 같이 왔거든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전공의 이 년차 박민영입니다.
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수술상담 간호사 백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술 후 조기 회복이라고 해서 이제 아, 영어 발음 원어민이시잖아요. <laughs> 읽어봐요.
Enhanced Recovery After Surgery, ERAS라고 합니다.
ERAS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술 후 조기 회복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이제 수술이 외래 진료실에서 결정이 되면 세세한 질문들은 이제 수술 상담실에서 하게 되는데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뭔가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입원 기간은 언, 어느 정도 되는지, 회복 기간은 얼마나 필요한지, 또 이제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통증, 얼마나 많이 아픈가요?
맞아요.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
그 모든 항목이 다 ERAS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이런 분들도 있었어요. 뭐 얼마나 오래 쉴 수 있는지 물어보는 분들도 옛날에는 꽤 있으셨거든요. 근데 요즘에 그런 분들 별로 없어요. 언제 빨리 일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네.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세대가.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 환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빨리 회복을 시켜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ERAS를 이제 적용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저도 사실 ERAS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코로나 전담병원으로 이제 지정이 돼서 어, 전체 그 병상의 거의 사십 퍼센트를 코로나 병상으로 내주게 됐어요. 그러니까 모든 각과가 그 쓸 수 있는 병상 수가 확 줄었어요. 근데 이제 환자들은 있고, 어, 수술은 해야 되고 입원해서 manage를 해야 되는데 병상이 축소되니까 그러면은 할 수 있는 방법이 환자를 줄이거나 아니면은 한 번 입원한 환자의 입원 기간을 단축하거나 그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환자 수를 줄이는 거는, 어, 어렵고 환자한테 오지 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입원 기간을 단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게 ERAS이기 때문에 ERAS를 그때부터 부분적으로 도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걸 적용하고 나서 이제 획기적으로 입원 기간이 단축됐죠. 예를 들면 뭐 복강경으로 뭐 자궁절제술을 했다 그러면은 수술하고 보통 삼 일 뒤에 퇴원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수술하고 다음 날 또는 다다음 날, 늦어도 다다음 날에는 퇴원하게 되었고요. 이천십구 년 대비 사십 퍼센트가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수술 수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ERAS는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적용을 할 거고, 오히려 지금까지 적용 못했던 것 들을 더 확대해서 더 많이 적용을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ERAS는 크게 세 파트로 나눠지죠. 수술 전, 수술 중, 수술 후. 수술 전에 고려해야 될 거. 첫 번째로 빈혈 교정. 우리가 산부인과 질환은 이제 자궁 근종이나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수술 전에 빈혈이 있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옛날에는 뭐 철분제 드세요 라고만 했는데 요즘에는 ERAS를 적용하고 나서 고용량 정맥 철분제를 투입을 하고 있죠. 먹는 철분제보다 그 혈관으로 그 맞는 정맥 철분제가 훨씬 더 그 빈혈 수치를 올리는데 훨씬 더 빠르고 효과적이거든요. 그걸 이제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어 예상 입원 기간. 그 각각 수술 하나, 하나하나마다 씨피, critical pathway라고 해서 뭐 며칠 입원이라고 딱 픽스돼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없앴죠. 환자 개별화해서 어떤 조건만 충족이 되면은 퇴원시킬 수 있도록 하는 걸로 이제 저희도 ERAS를 적용해서 바꿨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퇴원 기간이 훨씬 단축이 됐죠. 수술 전 금식. 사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적용, 아직까지 적용 못 하고 있어요. 저 혼자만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취과랑 같이 결정을 해야 되는 거라서 ERAS 권고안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요. 어, 수술 여섯 시간 전까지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고 돼 있어요. 거의 조금 약간 부드러운 음식, 죽 같은 음식 먹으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수술 두 시간 전까지 음료는 마음껏 먹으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도 금식을 오래 한 사람들과 합병증 비율의 차이가 없다고 이미 많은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적용을, 적용을 못하고 있는 거지 이미 근거는 충분해요. 앞으로 차차 마취과랑 협의를 해서 도입을 할 예정이고요. 본원은 어때요?
본원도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 못하고 있죠. 근데 이런 거 적용하는 병원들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조금씩 조금씩 생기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장준비. 장준비 뭐 기본적으로 하제, 이제 뭐 설사를 일부러 하게 만드는 하제랑 그 다음 관장까지 해서 그 장을 깨끗하게 비운 다음에 수술하는 게 거의 루틴이었어요. 그냥 기본 개념이었거든요. 왜냐면 수술 중에 변을 봐도 안 되고, 만약에 수술 중에 뭐 장이 손상이 되어 있을 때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수술 부위 안으로 노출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장이 이렇게 부풀어 있으면 수술 시야에 방해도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부인과 수술하기 전에는 장을 깨끗이 비우고 수술해야지 수술이 수월하고 안전하다라고 전통적인 개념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 ERAS 권고안에서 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 불필요한 장처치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전통적인 그 루틴한 practice로부터 완전히 탈피하지 못해서 관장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제는 요즘에는 안 먹이고 있어요. 본은 어때요?
본원도 수술별로 이제 장수술이 예상이 되는 환자는 좀 더 이제 그 하제를 많이 사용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관장을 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관장만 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관장도 할 필요 없다는 게 <laughs> ERAS 권고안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수술 중으로 넘어가서 혈전증 예방. 아주 이제 혈전증 위험성이 높은 뭐 아주 암이 심각한 암이 있거나 아주 어, 뚱뚱하신 분들은 이제 미리 헤파린을 쓰는 것도 ERAS 권고안에서는 강력하게 권장을 하고 있고, 아이피씨 뭐 약자인지 알아요?
Intermittent pneumatic compression 맞나요?
어, 한국어 발음하네 이제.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아이피씨, 그러니까 주기적 공기 압박 기구도 수술 전부터 미리 적용을 하는 거, 하라는 거예요. 요즘에는 우리 그게 좀 어렵긴 해요. 수술 전에 그거를 차고 수술방에 들어가서 수술방 안에서도 그거를 계속 주기적으로 다리를 압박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사실 우리나라에서 혈전증, 수술 후 혈전증 발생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ERAS 권고한 대로 이제 주기적 공기 압박 기구랑 헤파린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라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액관 같은 것들은 우리 그 수술하고 나면 수술하고 저희가 지혈 어느 정도 다 해놓고 배 봉합을 닫잖아요. 근데 배 닫고 나서 수술했던 부위에서 피가 나거나 아니면은 체액들이 고여서 거기서 이제 infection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고이지 말라고 드레인 배액관을 꽂고 나오거든요, 루틴하게. 근데 그것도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하라는 거고 루틴하게 하지는 말라는 거죠. 네. 그 다음 수술 후, 수술이 끝나고 이제 회복실에 한 뭐 한 시간 정도 있다가 vital sign이 안정화되면 이제 병동으로 오게 되잖아요. 병동으로 왔을 때 옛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에이비알을 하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ERAS 권고안에서는 환자가 움직일 수 있으면 자유롭게 움직이게 하라는 거예요. 화장실도 가고 수술 당일날도 뭐 스스로 걸어, 걷게, 어? 자, 제한을 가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시기, 언제부터 수술하고 나서 언제부터 밥 먹을 수 있느냐인데, 전통적으로 뭐 방구가 나오면은 식이가 가능하다 이렇게 하시는 게 과거 전통적이었거든요. 근데 그 음식물이 들어가야 더 장 운동이 빨리 회복이 들어, 회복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ERAS 권고안에서는 어, 병동 도착 후 음료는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하고 돼 있고, 수술날 당일 저녁부터 일반식, 어, 가-, 어, 유동식이나 일반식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하라고 권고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완전히 우리도 아직 적용을 못 하고 있고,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수술 후 두 시간부터 물은 먹게 하고요. 당일날 음식은 아직까지는 먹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수술 다음 날부터 먹게 하고 있죠. 보통은 어때요? 보통도 그렇게 하죠.
본원도 예, 최대한 빨리 물부터 드시고.
그렇죠. 최대한 빨리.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고 있어요. 확 변화하지 아직도 못하고 있지만. 그 다음에 통증 조절. 아, 이제 과거에는, 어, 무통주사라고 해서 그 수술 후 전신마취하고 수술하면 기본적으로 거의 대부분 피씨에이라고 무통주사를 달고 나왔어요. 근데 무통주사 안에는, 어, 일반 진통제, 엔세이드 들어있지만 오피오이드, 마약성 진통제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환자분들이 그 무통주사 자체 때문에 구역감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ERAS 권고안에서 어떻게 하냐면 그냥 루틴하게 피씨, 그 무통주사를 주지 말고 두 시간 전에 음료를 복용하면서 경구 진통제를 먹고 수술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수술 끝나고 나서 음료 복용 가능하니까 경구 진통제 바로 먹으라는 거예요. ERAS 권고안에서. 음. 그리고 꼭 필요한 경우에만 마약성 진통제, 그것도 경구로 쓰고, 그 꼭 필요한 경우에만 주사 진통제를 쓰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우리 적용을 못하고 있지만 점차 적용을 이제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액.
그 수액도 <laughs> 마찬가지로 수술하고 나면 예전에는 금식을 했으니까 수분 보충을 위해서 수액을 콸콸콸 틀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당 거의 백, 백 씨씨 이상으로 그 수액을 줬는데, 정맥으로 이제 수액을 너무 많이 받게 되면 몸이 부어요. 근데 뭐, 먹는 거는 아무리 먹어도 몸이 붓진 않잖아요. 대부분 이제 신장 기능이 정상적이라고 한다면은 정맥 수액도 최소화라고 돼 있고, 이것도 우리가 완전히 그 적용을 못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제 수술 당일은 거의 시간당 백 씨씨 정도 이상으로 수액을 틀고 있고, 그래서 ERAS 권고에서는 정맥 수액을 준다 하더라도 시간당 사십 씨씨 이하로 줘라, 가급적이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배뇨관, 소변줄도, 어, ERAS 권고안에서 환자가 보행이 가능하면 바로 소변줄 뽑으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도 이거 적용을 완전히 하지 못하고 수술 다음 날 네, 보통 이제 소변줄을 빼고 있죠. 그 다음에 퇴원. 퇴원은 옛날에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씨피, critical pathway라고 해서 어떤 수술에 따라서 며칠간 퇴원 딱 픽스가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어떤 조건, 뭐 통증 조절 잘 되나요? 뭐 견딜만 한가요? 그 다음에 뭐 상처도 괜찮고, 그 다음에 환자가 잘 걸어 다닌다 라고 하면은 한마디로 병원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네, 그때쯤 되면 식사가 가능하면요, 환자가 그 수액줄로 다 뽑아 있어요. 병상에 가보면 그냥 가만히 멀뚱멀뚱 앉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병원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 상황이 되자마자 바로 집에 가시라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ERAS 적용에 대해서 수술 전, 수술 중, 수술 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집에 가고 싶지 않은데 빨리 등 떠밀어서 빨리 퇴원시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아직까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환자가 퇴원이 가능한 상태로 빨리 회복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빠른 퇴원은 부수적인 거고 목표는 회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과거 심각한 합병, 수술 합병증, 뭐 장폐색이라든지 뭐 장 손상, 뭐 요관 손상, 이런 그 심각한 수술 합병증에 대한 과도한 우려 때문에 환자 회복에 방해가 되는 처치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최소 침습 수술이나 이런 수술 기법이 발전을 하면서 합병증 비율이 확 낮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했던 그런 어, manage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환자 회복에 방해가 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는 게 어떻게 보면 ERAS의 어, 주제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러면 오늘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